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히브리어의 모음의 분류와 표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히브리어의 자음 22자를 공부했는데요. 실제로 히브리어는 22자가 모두 자음이고요. 자음으로만 이루어졌다고 기억을 하시는 게 맞지만 그 중에서 몇 가지의 알렙벳 중에 몇 가지는 모음으로 쓰이는 문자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히브리어의 모음 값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어의 원래 이제 기원을 따라가면 이제 셈어로 분류가 되는데, 셈어는요, 기본적으로 모음을 세 가지, 제가 1군, 2군, 3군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1군에 있는 A, 아하고 2군, I, E, 3군의 O, 이렇게 세 가지 모음으로 원래 있었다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세 가지 모음이 이제 분화 발전돼서 여러 가지 이제 모음들이 생기게 됐는데요. 일단은 이제 이 세 가지가 기본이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이 표를 잘 기억을 해주세요. 제가 프린트를 또 이제 만들어 놓긴 했는데요. 프린트 참고하시면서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모음은요, 크게 두 가지로 양하고 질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모음의 양과 질. 질과 양. 질이라는 거는 소리 값의 차이죠. 실제로 아 소리냐, 이 소리냐, 우 소리냐라는 소리 값의 차이고요. 양은 장단, 길고 짧음을 표시해주는 이 양과 질에 의해서 분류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쉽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질은 소리값, 양은 장단. 그래서 원래 히브리어는 아, 이, 우 세 가지의 질적인 차이를 가진 세 가지의 모음, 셈어에서 온 이 세 가지 모음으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 세 가지 모음들이 여러 계속 내려오면서 양적, 질적으로 변화를 받으면서 결국에는 이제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다섯 가지 모음으로 크게 분화 발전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하게는 아는 이제 아, 에, 이, 뭐 이는 이, 에, 에, 우는 우, 오, 오 이렇게 분화 갈라졌다라고 이제 이론상으로 설명을 하고 있긴 하는데요. 일단은 아, 에, 이, 오, 우 다섯 가지로 분화 발전됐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히브리어에는 특이하게 단모음과 장모음이 있고요. 제가 프린트에 해놓은 거는 밑에 불명모음, 세음까지 해놓긴 했는데 세음은 마소라 모음 부호를 공부하면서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볼 거고요. 히브리어에는 단모음과 장모음이 있다. 그리고 단모음은 이제 아, 이, 우 이렇게 우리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아, 에, 이, 오, 우 다섯 개의 단모음이 있고, 장모음이 특이하게 순장모음하고 어조 장모음이 있다라고 좀 기억을 해주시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모음은 1군에서는 아, 2군에서는 이, 이가 에 발음까지 오게 되고 3군에서 우, 우가 오 발음까지 오게 되는데, 일단 세 가지 아, 이, 우가 기본이 되는 발음이어서 거기서 추가 발전돼서 1군, 2군에서 이하고 에, 3군에서 우하고 오까지 와서 아, 에, 이, 오, 우 다섯 가지의 단모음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장모음, 물론 뭐 장모음, 이중모음 여러 가지 모음들이 있는데 장모음을 크게 순장모음하고 어조장모음으로 분류를 하는데, 순장모음하고 어조장모음이 뭐냐면 이제 앞으로 히브리어를 계속 공부하시게 된다면 히브리어는 단어가 성수격에 따라서 모음이 변하거든요. 앞에 이제 강세에 따라서 모음이 계속 변하는데 그 강세에 따라서 모음이 변하느냐 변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순장모음이냐 어조장모음이냐로 구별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순장모음부터 보게 되면 순장은 말 그대로 순수한 pure long vowel이라고 영어로는 표시를 하거든요. 순장 모음이다. 순수하게 긴 모음이다라고 해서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변하지 않는 모음을 얘기를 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고 길게 소리나는 모음을 순장 모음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제 단어를 앞으로 공부하시게 되면 그때마다 이제 이게 순장 모음이다라는 거 보시게 될 텐데, 일단 영어로 이제 꽃델이라는 표시를 할 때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오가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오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길게 오. 그래서 표시는 꺽쇠, 이렇게 꺽쇠 표시를 해주시면 아, 얘가 나중에 이제 발음값을 표시할 때 순장 모음이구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은 뭐 저기 무슨 말인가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앞으로 이제 단어 공부를 하시게 되면 순장 모음과 어조장 모음이 언제 어떻게 구별되는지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전 순장 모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절대로 변하지 않는 모음을 순장 모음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조장 모음은 이제 원래부터 계속 변하지 않는 항상 일정한 순장 모음하고 달리요, 강세의 영향에 의해서 길어지는 모음을 순장 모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장모음은 강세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단어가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그 영향권 안에 벗어나게 되면 원래의 모음으로 짧아질 수도 있는 그런 모음이에요. 어조장모음. 그래서 어조장모음은 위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요게 이제 어조장모음 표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주의해야 할 게 뭐냐면요. 어조장모음은요, 지금 2군의 모음이 이, 그다음에 3군의 모음이 우인데 어조장모음 만약에 이가 길어졌을 때 얘가 이렇게 길어지는 게 아니라 이의 장모음 에로 길어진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우가 어조장모음이 되면 얘가 길어져서 우 발음이 길어진다라고 보시는 게 아니라 오, 이렇게 양적뿐만 아니라 질적으로도 변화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해주세요. 어조장 모음에서는. 그래서 일단 모음이 기본적으로 세 가지 아, 이, 우, 세모에서 이렇게 출발을 하는데 분화 발전돼서 이에서 에, 우에서 오까지 해서 단모음 아, 에, 이, 우, 오 1군, 2군, 3군 어떤 모음들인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1군의 순장 모음은 아, 2군의 순장 모음 이, 우, 그리고 에까지 와서 순장 모음은 1군, 2군, 3군에 있는 모음 그대로 내려오면서 위에 꺽쇠 모양의 표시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조장 모음에는 이제 줄어들었죠. 개수가 하나, 둘, 셋, 다섯 개에서 세 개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이가 길어진다고 해서 이로 길어지는 게 아니라 에로 길어지고, 우가 길어진다고 해서 오로 길어지는 게 아니라 오로, 우가 길어진다고 해서 우가 우로 되는 게 아니라 오로 간다라는 거. 그래서 순장모음하고 어조장모음의 차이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모음에서 저희가 히브리어는 22자가 다 자음으로 쓰이고 자음값을 갖는 게 맞긴 하지만 히브리어 알렙벳 중에 딱 세 개가 중간에 쓰였을 때 이제 모음 역할을 해주는 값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 요드하고 와우하고 해. 이 세 글자는 앞으로 이제 마소라 모음 부호도 배우게 되긴 하겠지만 이 자체가 단어의 가운데나 이제 끝에 쓰였을 때 모음의 역할을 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하고 특이한 단어들이죠. 요드하고 와우하고 해가. 그래서 실제로 요드는 제가 지난 시간에 요드는 영어의 year 할 때 y랑 비슷하고, 그 다음에 와우는 워터의 w랑 비슷하고 그런 말씀 드렸는데, 이 y하고 w가 실제로 모음하고 굉장히 비슷한 음가죠. 그래서 요 글자들이 글자의 중간에 끝에 쓰였을 때는 굉장히 좀 약한 자음들이기 때문에 요 값을 가지면서 모음의 역할을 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드하고 와우하고 해가 자음이긴 하지만 글자의 중간 중간에 또는 끝에서 모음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세 글자를 따로 모음 문자다, 히브리어에 있는 모음 문자다 또는 읽기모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 세 글자는. 이 세 글자가 모음의 역할을 하고 모음값을 갖는 것들을 앞으로 정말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세 글자가 마소라 모음 부호를 저희가 정확하게 배우기 전에 이 모음 문자 세 가지가 어떤 모음 값을 가지고 있는지, 이 해 쓴 거예요. 제가 해는 아 또는 에, 오, 요 세 가지의 모음값을 가질 수 있고요. 요드는 이하고 에의 모음값을 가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와우는 우하고 오, 이런 모음값을 가지고 있다고 기억을 해주시면 일단은 마소라 모음 보고 정확하게 읽기 전에 이 세 글자들이 모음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떻게 읽히는지를 우리가 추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해는 아, 에, 오, 그 다음에 요드는 이, 에, 그 다음에 와우는 우, 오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멤하고 해, 요 글자를 읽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마라고도 읽을 수 있겠죠. 마 또는 메라고도 읽을 수 있고, 오 발음도 있으니까 모. 요 세 가지 발음이 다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생긴 단어는 얘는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요? 리라고 읽을 수 있겠죠. 리. 리라고도 읽을 수 있겠고 또는 레라고도 읽을 수 있겠고 이렇게 예상된 발음들이 몇 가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주의해야 될 게 이 헤하고 요드가 지금 단어 처음에 쓰인 게 아니라 단어 끝 또는 중간에 쓰였기 때문에 모음의 역할을 하는 것이지 이 헤나 요드나 와우가 단어 첫 글자에 쓰였을 때는 반드시 자음의 역할을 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배우겠지만 우리 히브리어에서 욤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욤키푸르 뭐 해서 욤 하면은 날짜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요드, 요드. 그래서 반드시 이제 자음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죠. 욤이라는. 히브리어의 음절에서 첫 글자는 반드시 자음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히브리어는 모음이 원래 없는 문자거든요. 모음이 없는 문자였기 때문에 이 히브리어가 일상 언어로 쓰였을 때는 이 모음 표기 수단이 전혀 없어도 그런대로 얼마든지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읽는데 불편함이 없는데 이제 더 이상 일상생활에서 쓰이지 않고 가슴 아프게 히브리어가 이제 낯선 언어가 돼버린, 사어라는 표현을 하기 좀 그렇지만 낯선 언어가 되어버리면서 정확한 읽기를 위해서 모음을 이제 완전히 표시를 정확하게 해주지 않고서는 모음을 읽기가 힘들어지는 그런 때가 이제 계속 오게 되면서 이제 성서의 원본의 뜻이 훼손되기는 위험에 처하기까지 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마소라 학자들이 마소라 모음 부호를 만들어서 이제 좀 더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을 했는데 마소라 모음 부호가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